소금은 절대 썩지 않는다. 진짜일까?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소금은 안 썩어. 1000년 전 것도 먹을 수 있어. 그래서 미이라 보존에도 쓰였고 수천 년 된 소금도 유통되죠. 그런데 절대 썩지 않는다? 그건 과장입니다. 소금, 즉 염화나트륨은 세균이 살기 어려운 환경이에요. 수분이 없고 삼투압으로 미생물을 말려버리니까요. 그래서 순수한 결정 소금은 진짜로 수천 년을 버팁니다. 하지만 천일염 같은 자연 소금은 다릅니다. 미네랄, 유기물이 섞여 있죠. 공기 중 습기 먹으면 곰팡이 생기고 맛도 변하고 색도 변합니다. 즉 소금이 썩지는 않지만 절대 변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. 결론. 소금, 썩지 않지만 변질될 수는 있다. 구독과 좋아요, 상식탈곡기였습니다.